아, 유후! 댓글 적어줘. 안 돼? 그럼 좋아요 눌러줘. 그것도 안 돼? 그럼 구독해줘. 굴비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나 여기서 딱 1억만 쓴다. 1억 안에 끝장을 봐보겠습니다. 일단 강비는 먹었고 내가 봤을 때 칭호는 없어 얘. 가보자. 얼마가 될진 모르겠지만 제발 정의로운 강화로가 되게 해주세요. 아, 설마 스트? 설마 이걸? 이렇게? 떴다. 일회용 강화기도 있거든요. 실화냐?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언니한테 선물을 좀 해줘보자. 좋아, 언니 느낌 있네. 언니! 청색 큐브 드렸잖아요. 언니! 얘 돈 진짜 많이 썼거든요, 저. 와, 정의로운 강화로가 되게 해주세요. 지금이야. 제발! 떠줘! 미안해요. 나만 들고 왜 넌 상하이 마블을 해줘야 될 것 같아. 지옥을 2개를 사주고 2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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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개. 60개! 오늘 왜 이래? 아, 증폭까지 가야 돼. 이렇게 해주면 뭐 어느 정도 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 마부도 해줬고, 촛불만 맞추면 바로 가겠네요, 프레이. 얘 11증폭을 띄워봅시다. 근데 저는 총알이 많이 없다는 거. 얘 8증폭이거든요. 모순 일단 80개 있어요, 80개. 9부터.
아, 이제 시작일 뿐이야. 여기서 꺾여서는 안 돼.
루피님 인예르.
8! 진짜 빵으로 돌아가는 거 너무했잖아요. 제발. 제발. 아! 5천만원 순삭이야. 10부터 일단 가보자. 가스! 제발! 11 증폭. 가스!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아직 한 분이 남았다. 아직 못은 좀 많이 남았거든요? 아, 얘까지 뜬다면 진짜 이거 진짜 난리 난다, 이거 진짜.
이바 밑줄 이치킨님 별풍선 1000개 아이.
어머나 세상에.
와우.
6천 넘었다리! 6081이다. 아, 유후. 아, 너무 좋고. 난리 났다, 진짜. 아, 봐봐.
순 이지님 별풍선 124개 아이 좋아하 돼 인예르.
아, 이진님, 이리 하나뿐 게. 이거는 트로피카나 리액션 하고 가야 돼요. 툭툭툭.
트로피카나
스파클링. 기분 너무 좋잖아.
sparkling 속으로 real fruit real sparkling 트로피카나 sparkling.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얘네 오늘 되는 날이었어.
대박이야. 은수가 대박이야. 올해는 대박이야.